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동건 과장입니다. 일단 매입자분 차량이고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 가, 간단하게 하부까지 보여드리면서 영상 올렸어요. 이제 오늘 상품화 끝나고 차량이 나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식 벨로스터 터보 팔만 킬로미터대, 사고는 범퍼 교환밖에 없는 무사고 차량이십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차량은 수동이세요. 어, 일단 수동 매물은 많이 없는 거 많이, 아, 많이들 아실 거고, 기본적인 튜닝은 약간씩 돼 있어요. 예, 일반 뭐 앞에 side body kit, side body kit, front 범퍼, <clears throat> 그리고 기본적으로 데이라이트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휘, 휠, 휠까지 다 돼 있으시고요. 그리고 다운 스프링 장착이 돼 있으시고요. 외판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피코 가변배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 일단 피코 가변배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운드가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일단 키 타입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시, 트렁크도 지금 보시면 깨끗하게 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도 보시면은 깨끗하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음. 전체적으로 휠기스는 조금씩 있고요. 정비는 잘 해놓으셔가지고 브레이크 패드나 로터 뭐 갖고 가셔갖고 수리할 곳은 없으실 것 같아요. 썬팅도 색바람, 색바람 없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돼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드레스업 튠 해놓으시고 안쪽에 본네트 좀 보여드릴게요. 본네트 보여드리면 인테이크까지 짜셔갖고 오픈흡기 장착이 돼 있으시고요. 배터리도 뭐 사신 지 얼마 안 되셔갖고 많이 남아 있으시고, 그리고 블루, 불벨, 불벨 달려있고요. 인테이크관까지 이렇게 라인을 짜놓으셨어요. 그리고 엔진 쪽은 순정이시고, 일단 딱 기본적이게 재밌게 타시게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차량 이제 안쪽으로 해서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외판 상태는 제가 상품화도 했지만 되게 좋아요. 하기 전에 영상 보셔도 아시겠지만 되게 좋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moving side step까지 장-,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요. 이게 무빙도 이뻐요. 밤에 보면은 상당히. 그리고 이게 보시면 도어, 도어 엘이디, 그리고 원도 스위치 다 자-, 자-, 정상 작동하고요. 포튼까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으세요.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안으로 와서 보시면은 뭐 대시보드 커버 깔아 놓으셨고, 또 게이지, 게이지들 장착이 돼 있으시고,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열선, 열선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제일 기본적인 수동, 그리고 이제 도, 컵홀더 엘이디까지 이렇게 장착이 돼 있으세요. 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키로수는 보시면은 팔만 육천입니다. 사고도 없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토라이트 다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순정 내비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배기 소리 좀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배기가 켜져 있는 상태고요. 근데 리모컨 타입이기 때문에 배기도 끌 수 있어요. 배기도 이제 이렇게 키가 이렇게 있으니까 키를 한번 이렇게 꾹 누르시고 키시면, 아, 안 꺼졌네요. 네, 됐습니다. 근데 가변 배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끄고 다니셔도 되고, 다시 이제 키겠다 그러면은 요거 리모컨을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예. 배기 사운드 좋죠. 피, 피코 거는 뭐 워낙에 자, 잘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도 어차피 가변 배기도 구변도 돼 있고 뭐 돈 들어가실 일도 없으시고 아직 뭐 정기검사도 한참 남으시고, 요 차는 뭐 일체형만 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루투스도 다 지원되는 모델이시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괜찮게 나오세요. 후방도 보시면은 괜찮게 나오시고, 그리고 상당히 재미있는 차예요. 이 차 아까 제가 하루 동안 타봤는데 이상 있는 거 확인하려고 했고, 키도 이렇게 두 개가 다 있으십니다. 키도 두 개가 다 있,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시트도 해짐 없이 찢김 없이 깔끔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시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운용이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상당히 괜찮으시고, 이렇게 해서 영상은 좀 마무리 지을 거예요. 휠도 뭐 이쁘게, 그러니까 기본적인 세미튠은 다 해놓으셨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일체형만 달았으면 좋겠어요, 이 차. 예, 아직 일체형이 안 달려있는 사-, 상태이기 때문에 일체형만 좀 장착하시고 뭐 타시, 타시면은 진짜 뭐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 튜닝도 과하지도 않고 깔끔하게 딱 해놓으셔갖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지금 노란색이 껴졌는데 이거 뭐 요즘에 인증되는 엘이디 많잖아요. 그런 거 장착하셔서 끼시면은 더 이쁘실 것 같고, 나머지 뭐 기본적으로 저는 사이드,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긴 한데 여기 랩핑 하시면 더 이쁘실 것 같아요. 검정색으로. 네. 뭐, 이렇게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뭐 엘이디 전구류 뭐 나간 거 상관도 없으니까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일단 제가 엔카에도 올려놨습니다. 엔카에 팔백에 올려놨고요. 팔백인데 저 이제 유튜브 보시고 전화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그냥 해드리지 않습니다. 최대한 맞춰드리니까 대차든 문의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자동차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